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해도도시숲을 왔습니다. 어, 삼십 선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포항에서 삼십 선 중에 어, 베스트 오 안에 들어가는 곳입니다. 네, 여기 해도도시숲 종합 안내도인데요. 아주 면적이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쁘게 돼 있죠. 가을 단풍과 함께 잘 어우러진 해도도시숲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도 도시숲에도 이렇게 세족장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세족장하고 에어건이 만들어진 음, 곳이 아마 여기 해도 도시숲이 처음 시작이 된 곳이죠. 예, 시작하는 첫 길부터 흙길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앞에 어르신 한 분 또 예, 현재 걷고 계시네요. 막내가 아직 어려서 아침에 학교 등교를 시키고 이제 아침에 여기 해도 도시숲에 걸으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햇볕이 착 내려쬐고 이 단풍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전에는 이렇게 저도 뭐, 뭐 꽃이든 뭐 나무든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걷고부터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다는 걸 몸으로 직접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항상 우리 맨발길에 오시면 어, 여기 지명과 주소와 이렇게 효능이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는 우리 맨발 학교 권택환 교장 선생님의 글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항상 좋은 말이 있죠. 물방울의 힘이 아니라 꾸준하게 떨어지는 잦음의 힘이다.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사람이 어, 행복을 잡는다고 합니다. 무슨 글이 써져 있네요. 너를 닮은 눈부신 가을. 아유, 글자 너무 멋집니다. 너를 닮은 눈부신 가을. 해도도시숲이 만들어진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아, 여기 보세요. 간판이 아주 크게 아름답게 있죠.
햇빛이 따뜻한 가을날 아침 시간입니다. 아, 여기 정말 이게 꽃과 나무와 어우러져서 너무 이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날, 어, 준공이 되었는데요. 사실은 여기 해도 도시숲의 예, 길들이 일부는 흙길이었지만 큰 테두리, 큰 곳은 전부 아스팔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맨발 학교에서 이런 관련된, 어, 흙길 걷는 것을, 어, 시에 말씀드려서 좀 어떻게 이제 아스팔트 길을 좀 걷어낼 수 없냐고, 어, 많이 제안을 드렸죠. 그런데 결론은, 어, 바로 이 길입니다. 이 길이 전부 아스팔트 길이었는데 마사토 흙길로 다 바뀌었습니다. 아스팔트를 다 걷어내고 흙길로 바꾸는 큰 결정을 내려주신 거죠. 해도 도시숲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숲이 만들어져 있었는 게 아니고 원래는 여기가 잔디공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죠. 그냥 넓은 잔디밭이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이렇게 인공으로, 어, 숲을 만들게 된 거죠. 여기 총 소요된 비용이 거의 삼십팔억 가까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시민들이, 도심에 있는 시민들이, 어, 언제나 가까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 작품들도 항상 전시가 되어 있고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가족들과 걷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모래 질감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흙이 아주 부드럽죠. 그래서 가족들과 걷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가는 길마다 이렇게 또 이정표가 되어 있죠. 수국로. 봄이 되면 아마 꽃들이 만개를 한다고 해야 되나요? 꽃밭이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저녁에 오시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 길 가는 곳마다 조명을 다 켜놔서 저녁에 어떻게 봤을 때는 좀 어두울 수도 있지만 조명이 환하게 켜져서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곳입니다. 또 저기 멀리 보시는 보이는 곳이 형산강변입니다. 또 이렇게 도로만 하나 건너면 형산강변을 함께 걸을 수 있는 두 가지 길을 접할 수가 있겠죠.
이제 이렇게 이정표가, 맨발로란 이정표가 왜 있어야 되냐면, 이 이정표가 있어야만 일반 시민들도 아, 여기는 맨발 걷는 길이구나. 여기는 메타세콰이어 숲길인데요. 아주 길이 멋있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위치는 저 문화예술회관에 주차하시고 조금만 옆으로 걸어오시면 엄청난 숲길이 열려 있습니다. 너를 닮은 눈부신 가을 당신과 함께. 글도 멋지네요. 해도 도시숲에서 이렇게 횡단보도 한 십 미터 정도 되죠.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 뭐 원래 이렇게 아스팔트 길은 많이 걸으시면 별로 안 좋은데 뭐 요 정도 잠깐 걷는 거는 괜찮겠죠. 이렇게 건너시면 어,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을 이렇게 가시면 여기엔 또 뭐가 있을까요? 야, 이거 한번 보세요. 형산강변 맨발길이 보입니다. 그래서 형산, 어, 해도 도시숲을 걷다가 좀 지겨우시면 이쪽으로 나오셔서 한번 걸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여러분, 이, 이 도심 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흙길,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들이 있다는 것이 참, 어, 아름답지 않나요? 특히 이 포항에는 이렇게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들을 서른 곳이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낙엽을 참 밟으면서 걷는 이 느낌, 한번 <laughs> 사각사각한 이 느낌, 발의 촉감이 뇌로 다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특히 이렇게 걸으면 뇌 감각이 살아난다고 하죠. 정신이 아주 맑아집니다. 저 잡념들이 싹 사라지고, 어, 상쾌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좋은 이 맨발 걷기를 <laughs> 삼 년 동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꼭 한번, 어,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간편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제약이 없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어, 볼거리도 되게 많아요. 해도 도시숲에 오시면 이렇게 코끼리 조형물이죠. 어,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생각이 드는 게, 엄마 코끼리, 아기 코끼리. 아, 너무 귀엽죠. 예전에는 어, 이렇게 촬영하고 편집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엄청 <laughs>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자주 못 올리고 했는데 이제는 어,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아침에 가볍게 뭐 이렇게 자막 같은 어, 어떤 복잡한 거는 좀 빼고 영상으로 어, 포항의 삼십 선을 소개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맨발로 단풍도 한번 보세요. 아, 진짜. 맨발로 이렇게 걷는 즐거움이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좋은 날씨에 나오셔서 가을을 한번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는 해도도시숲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